다시 아까 딱 이뻤어.
조심 조심.
딱 거기서 엄마 이렇게 쳐다봐봐. 엄마 쳐다봐봐. 여기 라오. 그렇게.
엄마 저거 왜 있어?
뭐가 있어?
발바닥 보려고 했지 마.
라온이 어디가? 유치원? 왜 아침에 힘이 없어?
왜 라온이 오늘 기분 좋은데?
아,
아빠 나 똑똑똑.
라이를 똑똑똑 할 거야? 알았어. 또 뭐야?
수영 오늘 수영 수업 해.
아, 오늘 수영 수업 있어?
엄마 나 똑똑똑 하고 있어.
알았어.
똑똑똑 한다. 언니, 언니, 언니. 그래.
너 딴 것도 먹어볼래? 튜나?
아, tuna. 먹어봐도 되고.
옥수수 들어가 있는 것도 있어.
아무거나 해.
뭐가 더 땡겨? 옥수수랑.
나는 이게 땡기는데.
그거?
다 섞여 있는 거잖아.
어. 아, 근데 이거 왠지 비려서 나 못 먹을 것 같아.
아.
저걸 찍어야지 반죽하는 거야.
어?
반죽하잖아.
어. 우와. 아, 이렇게 여기 직접 반죽을 해서 저렇게 바로 튀기는.
뜨거. 뜨거 안 뜨거? 뜨거? 혹시 여기서 사온 것 같아.
어.
요게 조금 더 이제 단맛이 난대.
어.
저건 안 되네.
딱딱한 게 느껴져. 단단할 것 같아.
가 좋으면?
어.
저거 해가 또 안 나?
그러네, 해가 안 나네.
아까 어디다 놔야 될까?
여기도 말려야지.
저거 의자
라이리가 근데 또 막 다 저거 하는 거 아니야?
저쪽에다 놔자.
여기에?
개미가 끓으니까
이렇게.
됐지?
자, 여기는 푸켓의 코스트코예요. 그러니까 슈퍼칩이라는 곳인데 규모가 엄청나게 크고 뭐 상인들부터 일반 주민들까지 좀 대량의 장들을 보는 곳입니다. 규모가 엄청 커서 물건을 한번 보고서 그 자리에서 바로 사야 돼요. 거기서 안 사면 다시 이 물건을 사러 되돌아오기가 힘들 정도로 사이즈가 굉장히 큰 곳입니다. 지금 라틴에 물어보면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이거 물어보고 있어. 아이씨. 아, 야, 엄청 싸.
어.
46밧이야, 46밧.
아,
나 140밧인가 주고 샀잖아.
140밧인 가지고 샀다고? 여기서 얼만데?
46밧. 야, 야, 이거 애들 보내줘야겠다.
46밧? 어.
잠깐만. 4명에
이 크림이 좋은가요? 한국에서 이게 비싸거나 뭐 안 판다 이렇게 얘기 들었었던 것 같은데 제가 관심이 없는 부분이라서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6명. 6개 사, 그럼. 몇 개 샀니?
두 개.
2개?
좋은 거면 나도 하나 써볼까?
아니, 넌 쓰지 마.
나 쓰지 마.
어. 40, 240밧.
그러니까 여기가 없는 게 없어요. 약부터 뭐 음식, 채소, 뭐야 막 가정용품. 나 이거나 좀 사가야겠다. 이거.
그거 얼만데? 그건 똑같잖아.
아, 똑같아? 살 필요 없어?
아니, 너 있잖아.
있나 집에?
어.
오랄 크림. 애들 오랄 크림도 있네.
뭐, 그 애들 거야?
제가 오랄 크림, 제가 입에 구내염이 많이 생겨서 이걸 자주 쓰는데 여기 있네.
이거 저거 박스 있나?
지르텍도, 와, 옛날에 저 피부 안 좋아서 지르텍 많이 먹었는데 지르텍도 요거 한 통에 110밧.
여기 완전 약국이네, 약국.
야, 너 눈에 있는 거 아니야?
근데 여기도 안약은 비싸더라고.
아, 그래? 이쪽이 안약인 것 같은데?
이건데,
눈 안약인 것 같아.
내가 썼던 게 이거거든? 이 브랜드인데,
똑같은 거 있어?
뭔지 나 안약 다 쓰긴 다 썼는데.
똑같은 거 아니면 사지 마.
이건가? 근데 가격이 거의 비슷해서, 이거는 나는 그냥 거기서 사도 될 것 같아.
그래?
나 사는 약국에서.
그래. 지르텍. 지르텍.
지르텍 싸더라고. 여기보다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한국에서 저는 우체국에 가봤었던 기억이 많지 않아서 잘 기억이 안 나는데, 여기는 되게 한국보다 훨씬 더 많이 있어요. 우체국 같은 게. 라이라 여기서 뛰면 안 돼. 뛰면 안 돼, 안 돼, 안 돼. 요즘에 날씨가 엄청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어제 그제 해서 날씨가 되게 풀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우기라서 아침 저녁으로만 비가 오고 한낮에는 굉장히 쨍하고 맑은 하늘을 볼 수 있는 그런 시즌이 온 것 같습니다.
라이라, 자꾸 일어나지 마. 앉아.
오빠, 나도 한번 하게. 아빠, 나 빛 해줄래. 한번 하게.
응.
한번 하게.
여기다 이렇게 하는 거야. 라온이가 들고 있어. 라온이가.
안 되는 거야, 나디한테. 줘. 내 거야, 내 거야.
왜 그래, 라온아, 아니야. 응.
이거 장난감 이렇게 하고 싶어. 이거 비, 내 거야.
야, 절로 가.
응, 비, 비.
이거 언니 거야.
나 하고 싶어.
이거 아니야.
이거 나은이가 이거 먹. 더 먹었다고 킨더조이. 내가 킨더조이 하고 싶어, 이거.